이천십구 년 유월 고일 모의고사 삼십육 번 지문 시작합니다. 천팔백이십사 년도에 페루는 won its freedom from Spain, 스페인으로부터 자유를 얻었습니다. 독립했습니다. Soon after, 그 직후에 Simon Bolivar, the general, 장군인데요. Who had led the liberating forces, liberating forces, 해방군이죠. 해방군을 이끌었던 장군인 사이먼, 뭐 시몬 볼리바는 called a meeting, 어, 회의를 소집을 했죠. To write the first version of the constitution for the new country. 그 새 나라를 위한 첫 번째 버전의 constitution, 헌법을 쓰기 위해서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그 회의 후에 the people, 사람들은 wanted to do something special for Bolivar. 그 사람들은 볼리바를 위해서 무언가 특별한 거. thing으로 끝나니까 special이 뒤에서 꾸밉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볼리바 장군을 위한 무언가 특별한 걸 하기를 원했고, 그 다음에 to show는 부사적인 목적이죠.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이제 appreciation에 의해서는 감사의 뜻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 보여주기 위해서. For all he had done for them, 그가 그들을 위해서, 이 them은 이제 그 사람들이죠. 그가 그 페루의 국민들을 위해서 그가 해주었던 그 모든 것들에 대한 감사를 보여주기 위해서 볼리바 장군에게 특별한 무언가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람들은 offered him, 그 장군에게 offered, 제안했죠. 어, gift of one million pesos니까 백만 페소 정도의 gift, 어떤 뭐 선물, 그죠? 를 선물로 그에게 주었습니다. 근데 그 돈은 a very large amount of money in those days, 그 당시에는 엄청나게 큰, 많은 양의 돈이었죠. 볼리바는 accepted, 받아들였습니다. 그 선물을. 그리고 나서 물었습니다. How many slaves are there in Peru? 페루에 노예가 얼마나 많습니까? He was told, was told죠? 그러니까 들은 겁니다. 그는 들었습니다. There were about three thousand, 약 삼천 명의 slave가 있는 거죠. 노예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And how much does a slave sell for? 그러면 노예는 한 명당 얼마에 팔립니까? 물어봤죠. He wanted to know. 알고 싶어 했습니다. 그랬더니만 답이요. 약 일 인당 한 명당 삼백오십 페소 정도 합니다. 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What's the answer? 그게 답이었어요. Then 그렇다면 볼리바가 말했습니다. I'll add whatever is necessary to this million pesos you have given me. 나는 뭐 하겠습니다? Add 더 추가, 추가하겠, 더하겠습니다. Whatever is necessary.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 이때 whatever는 무엇이든, 무엇이든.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 그러니까 이때 whatever는 뭐랑 바꿀 수 있냐면요. Anything that 정도로 바꿔도 됩니다.
저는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 추가하겠습니다. 더하겠습니다. 무엇에? Add 목적어 to라고 보시면 돼요. 이 백만 페소. 중간에는 목적이 대시 빠져 있고요. 너희들이, 당신들이 저에게 주신 이 백만 페소에다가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지 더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는 뭐 하겠습니다? I will buy all the slaves in Peru. 페루에 있는 모든 노예들을 사버릴 것이고 and set them free. 이 them은 노예들이죠. 그 노예들을 자유롭게 해방시키겠습니다. It makes no sense. Make no sense. 보통 이제 make sense가 말이 되다, 이치에 맞다니까 it makes no sense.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It은 가주어고요. to가 진주어죠. To 이하 하는 거. To free a nation. 어떤 나라를 해방시키는 것은 의미가 없죠. 이치에 안 맞죠. Unless입니다. All the citizens enjoy freedom as well. If는 아시죠? 그러니까 모든 시민들이 그 자유를 또한 역시 즐기지 못한다면 어떤 나라가 자유를 얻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라고 말했던 것이죠. 아시겠어요? 이 장군이 되게 멋진 분이네요. 그죠? 그래서 그 나라의 일반적인 시민뿐 아니라 노예까지 다 본인의 사비로 이제 어, 해방을 시켜서 전 진정한 의미의 어떤 그 해방, 자유를 가져오는 뭐 그런 장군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어, 마지막 문장에서 unless 같은 경우는 이제 if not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얘를 if로 시작하는 문장을 바꾸라고 한다 그러면 이 문장의 경우에 unless를 바꿔서 if all its citizens까지 쓴 다음에요. 요 enjoy를 그대로 쓰시면 안 되고 don't enjoy 요렇게 문장을 이어주면, 그러니까 unless enjoy 대신에 if don't enjoy로 바꿔주고 나머지는 그대로 쓰시게 되면 이 문장과 이 문장은 서로 같은 의미의 문장이 되겠더라. 알겠습니까? 네, 이 삼십육 번 지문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